발라드릴게요. 음. 아, 머리가 오늘 너무 창피한 거야, 그때.
네, 저는
진짜 그 그래서 제가 관심이 많으시면.
네.
친구분들 열심히 했네.
아, 네.
고개를 오른쪽 쭉 돌려서 테이 그 밑에 파, 밑에 바라볼게요. 오케이. 거기서 가볍게 미소 한번 해주고, 아, 오케이. 다시 한번 카메라 보면서 자, 까르르 웃을. 어, 친구 미안, 미소가 낫겠다. 오케이. 그 손도 한번 바라보고 너무 부끄러워라 한번 더 해주고, 아우 좋아요. 왼손 다시 한번 팔짝 끼고 마주보면서 까르르. 아, 그러니까 머리가 엄청 긴 편이라서 이거 되게 별로 안 길어 보이잖아요. 이거 한 가닥 뽑으면 길이가 한 이래요. 시크하게 갑니다. 일단 고개만 오른쪽 조금만 더 돌릴게요. 카메라 보면서 시크하게. 어, 너무 찌를 거예요. 조금만 더. 오케이, 스톱. 얼음. 으로 갑니다. 하나, 둘. 좋아요. 한 번 더. 자, 미소. 음. 자, 까르르도 웃어주고. 아, 오케이. 자, 이번에는 완전 측면으로 고개 오른쪽 쭉 돌려볼게요. 스톱. 웃지 말고 바닥 봐요. 얼음. 자, 거기서 오른손으로 턱 깨주고. 오케이. 카메라 다시 한번 돌아봤다가 고개 왼쪽 조금만 더 돌아볼게요. 스톱. 자, 그대로 고개를 더 돌려서 드레스 끝자락 봐봐. 오케이, 스톱. 그 앞머리만 시몬이 오른손. 어, 이번엔 거기 계시면은 제 조명이 가려져가지고 고개 조금만 더 숙일까요? 한번 웃어주고.
아, 이쁘다.
아, 오케이. 자, 시몬이 그대로 살짝 바닥 봐봐. 아, 오케이. 양손으로 시몬이 이렇게 그냥 뭔가 소망을 품을 때 이렇게 살짝 품어주잖아. 그런 느낌으로 밑에 보면서 미소. 아, 오케이. 좋아요. 자, 까르르 웃으면서. 자, 고개 들어서 살짝 위에 봐봐요. 눈 감아 이제. 거기서 햇살을 느끼는 거야, 신부님. 그 앞에서 조명이 햇살이라 생각하면서 눈 감고 까르르. 신부님, 그 손 있죠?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어요, 그냥. 어, 그대로 눈 감고 꺄 하면서. 아, 오케이.
더 진심 담아서 잘하셨고. 자, 그대로 턱 들어주면서 자, 미소 한번 해볼게요. 아, 오케이. 자, 그대로 지금 고개 돌려서 그 앞에 거울 있죠? 미안해, 거울은 안 볼게. 어, 신부 얼굴이 너무 안 보인다. 자, 그대로 오른손으로만 드레스 살짝 잡아주고, 자, 그대로 다시 한번 밑에 보다가, 자, 두 분 다 저 멀리 우리의 말, 밝은 미래 보면서 내려오면 됩니다. 오케이. 신랑이도 같이 한번 마주보고, 자, 아, 신부 미안, 미소가 약했다. 오케이. 그 손도 한번 바라볼게요. 너무 여기 올려놓은 것 같으니까 정확하게 더 팔꿈치를 받친다 생각해요. 좋아요. 어깨 덮여주고, 얼음. 어, 이쁘다. 그대로. 좋아요. 한 번 더. 고개 살짝만 숙이자. 스톱. 자, 그대로. 자, 미소. 자, 까르르도 한번 웃어주고, 진심 담아서. 자, 왼손 팔꿈치를 무릎에 기대면서 턱을 툭 기대요. 오케이. 어, 지금 이쁘다. 고개만 숙여주고, 카메라도 한번 바라볼까요? 그대로 미소. 자, 여기 조명 있죠? 오케이, 미소. 자, 까르르. 확인 한 번만. 신부님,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. 음. 자, 처음에는 웃지 않고 먼저 갑니다. 두 분 다. 그대로 얼음.
작가님 저 머리 괜찮아요? 삐져나온 거? 오른쪽?
어. 자, 오른손 다시. 신부님도 살짝 밑에 바라보면서 어머 부끄러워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자, 마주 볼게요. 마주 보면서 까르르.